빠세카 화이팅!
빠세카 화이팅!
반갑습니다. 중고화물차매매 직거래 전문업체 빠세카입니다. 이번에 보여드릴 차량은 볼보FH 이십오 톤 투쓰리 후축 카고입니다. 연식은 십사 년식 등록되었고 키로수는 사십팔만 주행한 차량입니다. 마력수는 오백사십 마력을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. 다른 뭐 특이사항으로는 에어서스에 되고 청정 에어컨, 냉장고 등 있고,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일, 이 축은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. 삼, 사, 오 축은 칠십 퍼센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올수리하여 차량 컨디션도 매우 좋습니다. 뭐 또 다른 궁금한 거 있으면 전화문의 주십시오. 친절로 보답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